축구계에는 드라마틱하고 예상치 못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넘쳐납니다. 최근 토트넘 홋스퍼 팬들은 팀에 떠오르는 스타 페드로 포로가 돌연 손흥민의 팀 내에 소외된 신분을 폭로해 충격을 안겼습니다. 토트넘 모든 경기에서 손흥민이 명단에서 제외되면서 상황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토트넘 내부 상황은 물론 손흥민의 구단 내 미래에 대한 많은 의문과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유망한 젊은 선수인 페드로 포로는 그의 재능뿐만 아니라 팀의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한 명의 상태에 대한 충격적인 발언으로 인해 주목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한편 재능과 헌신으로 유명한 선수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선수 생활에 있어 힘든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명문 클럽 중 하나인 토트넘 홋스퍼가 격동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의 끊임없는 변화로 인해 클럽은 안정과 성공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팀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한 명으로 지난 수년간 토트넘의 성공에 많은 기여를 해왔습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휘하에 토트넘은 경기력과 성과를 향상시키기 위해 전술과 스쿼드를 변경했습니다. 하지만 페드로 포로가 손흥민의 고립 상태를 폭로하면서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이 팀 내부 상황에 의문을 제기하게 됐습니다. 평소 높은 승부욕과 프로페셔널한 성격으로 알려졌던 손흥민에게 예상치 못한 난관이 닥쳤습니다. 페드로 포로는 영국 축구에서 가장 뛰어난 젊은 재능 중 하나입니다. 그는 노팅엄 포레스트에서 경력을 시작했고 빠르게 그의 재능을 입증했습니다. 페드로 포로는 토트넘 합류 후 개인 기량과 다양한 공격 능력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빠른 발전으로 그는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스쿼드에서 핵심 선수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페드로 포로와 손흥민의 관계는 늘 좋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경험과 재능을 갖춘 손흥민은 페드로 포로 같은 젊은 선수들에게 이상적인 교사이자 팀 동료가 됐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상태에 대한 페드로 포로의 최근 폭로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으며 이러한 발언 뒤에 숨은 진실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페드로 포로의 폭로에 따르면 손흥민은 축구팀에서 고립돼 공정한 대우를 받지 못했습니다. 이번 사태의 원인은 아직까지 불분명하지만 내부 갈등이나 코치의 전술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팀워크와 프로페셔널한 성격으로 늘 이름을 떨쳤던 손흥민은 힘든 시기를 견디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의 상태에 대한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의 반응도 매우 다양합니다. 일부 팀원들은 손흥민의 상태에 대해 안타까움과 놀라움을 느꼈지만 다른 팀원들은 뚜렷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토트넘 코칭 스태프, 특히 앙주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상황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아 여론이 더욱 궁금하고 걱정스럽습니다. 아울러 손흥민이 코벤트리전 소집 명단에서 제외된 진짜 이유도 밝혀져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당초 보도에 따르면 손흥민의 체력 회복을 위해 휴식이 필요하다는 공식적인 이유가 제시됐습니다. 그러나 페드로 포로의 폭로는 손흥민의 상태에 대한 보다 복잡한 그림을 제시합니다. 관계자들은 손흥민이 코칭 스태프나 팀원들과 내부 문제를 겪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상태와 코치의 결정에 대해 언론의 반응도 매우 다양합니다. 토트넘 팬들도 이처럼 중요한 경기에서 팀의 가장 빛나는 스타 플레이를 지켜보지 못한 것에 대한 우려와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페드로 포로는 갑자기 손흥민의 상태에 대해 폭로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팀 내에서 고립돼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페드로 포로는 또한 팀 동료와 선생님의 상태에 대해 우려와 후회를 표명했습니다. 페드로 포로의 발언은 축구계를 뒤흔들었고 언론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은 손흥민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며 구단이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번 발언의 파급력은 토트넘 내부 상황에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손흥민의 구단 내 미래에 대한 의문도 제기됩니다. 팀원들과 코칭 스태프들도 손흥민에 대한 지지와 공감을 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손흥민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고 계속해서 팀에 공헌하길 바랍니다. 손흥민의 상황은 젊은 선수들에게 프로 정신과 꾸준한 커리어에 대한 귀중한 교훈이기도 합니다. 페드로 포로의 폭로 이전 토트넘의 코칭 스태프, 특히 앙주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언론과 팬들의 많은 질문과 압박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상태에 대해 특정 성명을 발표하며 모든 결정은 팀과 선수의 최선의 이익을 위해 내려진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클럽 역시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특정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내부 회의와 선수들과의 토론을 통해 화합과 팀 정신을 다졌습니다. 토트넘 역시 손흥민을 지원하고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의 상태에 대해 걱정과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와 포럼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에 대한 감사와 응원의 말을 나누었습니다. 이들은 구단이 이 상황을 해결하고 손흥민이 최고의 컨디션을 되찾을 수 있도록 합리적인 조치를 취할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우려와 기대 역시 팀 내 손흥민의 중요성을 반영합니다. 그는 밝은 별일 뿐만 아니라 투지와 헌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계속해서 토트넘에 머물며 공헌하길 바라며 구단도 선수들을 지원하고 보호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해주기를 바랍니다. 손흥민은 재능 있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토트넘 전략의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는 왼쪽 윙, 오른쪽 윙, 중앙 포워드까지 공격 라인의 다양한 위치에서 뛸 수 있습니다. 손흥민의 지능적인 움직임, 속도, 개인 기술은 그가 상대 수비진에게 끊임없는 위협이 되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중요성은 골 넣는 능력뿐 아니라 팀의 플레이 스타일에 미치는 영향력에도 있습니다.
손흥민이 높은 수준에서 플레이할 때 팀은 위험한 공격을 만들고 경기를 더 잘 제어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반대로 손흥민이 고립돼 경기에 나서지 않자 토트넘은 가장 중요한 공격 무기 중 하나를 잃었습니다. 현 상황에서 손흥민의 토트넘에서의 미래가 큰 의문이 되고 있습니다. 고립과 내부 갈등이 해결되지 않으면 손흥민의 팀 탈퇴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이는 토트넘에게는 큰 손실이겠지만 손흥민에게는 커리어의 새로운 기회가 열리기도 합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기로 결정한다면 유럽의 주요 클럽들로부터 매력적인 옵션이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재능과 경험을 바탕으로 손흥민은 어느 팀에서나 귀중한 보탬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선택이 무엇이든 팬들은 그가 계속해서 빛을 발하고 새로운 성공을 거두기를 바랍니다. 손흥민의 고립 상태에 대한 페드로 포로의 폭로는 축구계에 많은 논란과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런 상황은 손흥민에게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토트넘 내부 상황에 대해서도 많은 의문을 제기합니다. 아직은 어려운 점이 많지만 프로 정신과 팬들의 응원으로 손흥민이 이겨내고 계속해서 팀에 공헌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손흥민이 새로운 길에서 성공하기를 기원하며 그가 계속해서 빛나며 아시아 축구의 자부심을 가져주길 바랍니다. 토트넘은 빅스타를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젊은 선수들의 재능과 헌신으로 계속해서 성장하며 메이저 대회에서 경쟁할 것입니다. 앞으로 손흥민과 토트넘의 행보를 기대해보자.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